식사하셨습니까? 인천사는 부산남자 인부남 인사드립니다. 오늘 들이킬 곳은 인천 중구 경동입니다. 저희는 수인선을 이용해 신포역에서 내려 걸어가기로 했습니다. 올라가는 에스컬레이터 경사가 장난 아닙니다. 손잡이 꼭 잡고 정신 바짝 차리고 올라갔습니다. 여러분들도 이용 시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동인천역에서도 10분 거리이니 참고하시고요. 옛것과 새것이 공존하는 중구의 동인천은 올 때마다 뭔가 모를 포근함을 줍니다. 신포동을 살짝 거쳐 동인천역 방향으로 걷다 보면 우측으로 애관극장이 나오고요. 애관극장에서 기독병원 방향으로 가시면 오늘 들이킬 곳이 나옵니다. 네, 구가당씨입니다. 인부남TV에서 1월 16일부터 수차례 방문하고 전화를 드려도 연락이 닿지 않다가 최근 연락이 되어 다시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내부입니다. 약 7테이블 정도 있고요. 쇼케이스도 있었는데 지금은 메뉴가 줄어 사용하시지 않는 듯 했습니다. 이날 날씨가 좋아서 야외 테이블을 이용할 수 있었고요. 파라솔이 아직 정비가 되지 않아 내부에 있던 테이블을 옮겨 이용했습니다. 가게 특성상 메뉴판은 그날그날 다를 수가 있습니다. 오늘의 메뉴판을 직접 만들어 주시다가 손님이 오시는 바람에 그냥 가셨고요. 저희가 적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eaving this romance behind. But now you're gone and all I have is
대단한 view는 아니지만 저희 자리에서 보는 경동의 밤은 감성 제대로 터뜨리고 있었습니다. 모둠에 나왔습니다. 회는 직접 손질해서 주시는 게 아닌 오픈 전 시장에서 떠오시는 겁니다. 오늘도 공복일잔 들어갑니다. 어시장 횟집에서 떠온 회를 앞바다에 앉아 뜯는 기분이었습니다. 가격도 양도 입맛 돋구기에도 딱이었습니다. 유명 셰프가 갈아준 생와사비는 아니지만 오늘따라 저 와사비도 반가웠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하이라이트. 저희는 자주 걷는 편인데 항상 저 랜턴을 챙겨 다닙니다. 캠핑 다닐 때 사용하는 건데 오늘 구가당시에서 제대로 빛을 봅니다. 와, 이거 캠핑 온 거나 다름없는 분위기입니다. 그리고 저 허여멀건한 김치를 주시는데 보기와는 다른 반전이 있는 김치였습니다. 자, 구성은 숭어와 우럭, 광어입니다. 혹시 연어 좋아하시는 분들은 연어만 주문해서 드셔도 됩니다. 광어부터 먹어봤습니다. 특별한 숙성을 거친 것도 아니고 오픈 전부터 먹는 그 순간까지 냉장고에서 그냥 저희를 기다리고 있던 건데 수분이 날아가거나 퍼석거리지도 않았고 식감도 부드러웠습니다. 회 전문점이 아니라 큰 기대를 안 해서 그런지 더 기분 좋게 먹을 수 있었습니다.
짜지도 맵지도 않은데 이상하리만큼 맛있게 잘 익은 시원한 김치와 곁들여 먹어봤습니다. 횟집에서 나오는 백김치보다 더 감칠맛이 있었고 특히 숭어와 잘 어울렸습니다. 아, 인부남은 초장쟁이입니다. 역시 포차에는 뜨끈한 오뎅국물 아닙니까? 저어주면 자고 있던 고춧가루가 일어나서 매콤해집니다. 고급 오뎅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완전 밀가루 오뎅도 아니고 괜찮았습니다. 숭어 김치 조합은 인부남 꿀땅콩처럼 강력했습니다. 다음 메뉴는 관자구이입니다. 관자구이는 사장님께서 조리를 해서 주시지만 저희처럼 직접 해드셔도 됩니다. 야외 테이블에 브루스타까지 나오니까 야, 기가 막혔습니다. 손질한 지 얼마 안 된 관자라면 소고기 구울 때 레어로 굽는 것처럼 해서 먹어보라고 신신당부하셨습니다. 센스있게 양파와 마늘도 나옵니다.
네, 저거를 까가지고 오늘 온 거거든요. 그러니까 소고기 저거 한 것처럼 요것만 입혀가지고 그냥
이거. 네네. 아, 네. 저희 소주도 하나만 더 주세요.
네.
말씀하신 대로 살짝만 이렇게 허브 솔트에 찍어봤습니다. 겉은 쫄깃하고 속은 부드러웠습니다. 거기에 버터가 풍미를 살려주고 있었습니다. 한 번에 다 굽지 마시고 보시는 것처럼 드실 만큼씩만 나누어 구우시고요. 특히 야외에서 드신다면 직접 구워가며 드시는 게 질겨지지도 않고 더 맛있고 재밌게 드실 수 있을 듯 합니다. 관자구이를 비싸게 판매하는 곳들도 있는데 여긴 12,000원의 행복이었습니다. 아, 오늘 술술 잘 넘어갑니다. 멍게 나왔습니다. 원래는 한 접시에 12,000원인데 제가 멍게를 잘 못 먹는다고 하니 반 접시도 판매하신다고 하셔서 바로 주문했습니다. 저게 6,000원입니다. 조금 더 들어갔다는데 사장님께서 정도 참 많으십니다. 꿀땅콩님 후기로는 아무것도 안 찍고 먹어도 비린내 없이 입안에서 단맛이 돈다고 합니다. 신선하고 살찐 멍게의 맛이라고 했습니다.
돼지갈비 나왔습니다. 구워서 나왔는데 따뜻하게 먹으라고 접시가 아닌 팬채로 주셨습니다. 저는 삼겹살이나 갈비를 이렇게 안주로 내어주는 곳들이 참 좋습니다. 고기를 자르는데 숯에 구운 고기도 아닌데 불향이 엄청 올라옵니다. 여쭤보니 직화로 굽는 나름의 방식이 있다고 하십니다. 돼지갈비 전문점도 아닌데 마늘에 상추에 인부남 신났습니다 오늘. 이 와중에 상추는 또 뭔데 저리 크고 싱싱한지. 갈비는 잡내 없고 안주하기에는 너무 좋았는데 그렇다고 또 갈비 전문점 기준으로 바라보지 마시고 실내 포차라는 점 잊지 마십시오. 많이 먹긴 했어도 입가심은 또 해야 집에 갈 수 있습니다. 우동 나왔습니다. 우동 육수는 깊은 맛은 없었지만 갈비와 곁들여 먹으니 대구의 불고기와 우동을 함께 먹는 태릉집 부럽지 않았습니다. 자, 구가당씨 정리해 보겠습니다. 사장님께서 개인 사정으로 몇 달간 영업을 쉬었다가 최근 다시 시작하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더 반가웠던 것 같습니다. 안주 하나하나 저렴한 가격에 정도 넘쳐나고 맛에 분위기에 취할 수밖에 없는 구가당시였습니다. 지금 같은 따뜻한 봄 날씨에는 필히 야외 테이블에서 동인천의 밤을 느껴보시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그리고 댓글도 부탁드립니다. 들어가십시오.